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영상 예배로 우리가 예배 드린 지도 벌써 사 개월이 되어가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도 보고 싶고 친구들도 보고 싶고 또 전도사님도 보고 싶다고요? 예! 고마워요. 우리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이 코로나 기간 때문에 우리, 우리가 만나지는 못하지만 곧 있으면 만나게 될 거예요. 우리 초등부 예배가 회복되면 그때 다시 모두 만나길 바래요. 꼭요, 약속! 자, 오늘도 찬양 한 곡 듣고 말씀에 집중해 보도록 해요. 찬양 들어볼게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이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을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계명 하나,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것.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것이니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네. 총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 이 모든 것이 one point. 우린 알지요. What is that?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은 Love, love, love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은 Love, love, love 말씀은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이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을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계명 하나, 하나님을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것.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것이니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네. 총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 이 모든 것이 one point. 우린 알지요. What is that?
Love, love, love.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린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사랑이란 걸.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그 사랑 안에서. Oh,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을 Love, love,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이루어지네. Love, love, love 사랑 안에서 love, love, love 이루어지네. 말씀을 love, love, love 말씀을 love, love, love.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열 가지 계명이에요. 오늘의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삼 개월째 되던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 광야에 도착하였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전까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구름 기둥이 시내산 옆에 가만히 멈춰서 있었어요. 구름이 멈춘다는 것은 뭐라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 말고 스탑! 멈추라는 뜻이에요. 구름이 움직이고 앞으로 나아가면 이스라엘 백성도 고! 나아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전도사님이 고! 스톱을 잘해야 된다고 그랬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힘들어서 꼼짝도 못하는 상황에서 정부에서 위험하니 나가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스탑! 이제는 학교도 가고 교회도 가도 됩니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Go! 그래서 우리의 삶도 신앙도 go! 스톱을 잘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구름이 멈춰서니 사람들이 짐을 풀고 천막을 세웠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서 시내산으로 불렀어요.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갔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야, 모세야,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가 전할 말이 있단다. 너희는 모두 한 가족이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너희를 잘 돌보아 주었단다. 너희를 애굽에서 데리, 데리고 온 것은 바로 나, 하나님이야. 나는 너희를 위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내려주었고 마실 물이 없었을 때는 바위에서 물이 나오기도 했단다. 나는 너희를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도 지켜줄 거야. 그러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가 복을 받게 될 거야. 모세가 시내산에서 이렇게 하나님과 대화하고 시내산을 내려와서 하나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분명히 복을 받을 거야. 우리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지키겠습니다. 라고 백성들은 대답했어요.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가르쳐 주었어요. 그게 무슨 일일까요? 음, 제사장과 백성들이 시내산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론에게 경계를 넘지 말도록 거기를 지키고 있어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모세를 제, 제외한 다른 어떤 사람도 산 위로 올라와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랬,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죄도 없고 흠도 없고 완전하신 분이에요. 이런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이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눈이 멀거나 바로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자리에서 즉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 그렇게 함부로 산에 오르지 못하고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명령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산에 내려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어요. 삼 일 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봐야 하니 정결하게 무엇을 빨아 입으라고요? 옷을 빨아 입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산 밑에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왜 옷을 깨끗이 빨아 입으라고 했을까요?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 듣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였어요. 주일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오는데 최대한 예쁜 옷을 입고 정결한 마음으로 와야 돼요. 이런 작은 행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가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나타나셨을까요? 아주 시커먼 구름이 산 위에 나타나더니 으르륵 쾅쾅 이렇게 천둥번개가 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중한 약속 열 가지 십계명을 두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될 십계명이 이렇게 해서 생긴 거예요. 첫째 계명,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왜 하나님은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므로 다른 신들을 섬기면 안 돼요. 우리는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을 섬겨야 돼요. 두 번째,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 물속에 있는 어떤 모양도 금이나 은, 나무, 돌로 만들어 신을 섬기고 그것을 좋아하고 절하게 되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이 명령은 거짓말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그릇이 깨졌을 때도 오 주여, 뭐 잘못했을 때도 오 주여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망령되이 부르면 안 된다는 계명이에요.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일주일, 일주일 중 일곱 번째 날이 안식일이에요. 여섯, 여섯 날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제칠 일째 되는 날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온전히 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온전히 성수해야 되는 것도 이것 때문이에요. 여기까지는 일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관한 계명이고, 그 다음에 오에서 십 계명은 이웃에 관한 계명이에요. 이웃에 관한 첫 번째 계명으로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구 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것은 잘 아니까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제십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라는 이 계명은 우리가 옆집의 물건, 친구들 혹은 사푸가 새로 나온 볼펜이 마음에 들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웃집이란 이웃의, 내 친구의 가축, 땅, 집, 노예, 물건, 심지어 그 사람의 아내, 남편까지 포함되는 말이에요. 이런, 이런 어떤, 어떠한 것도 호기심을 가지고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는 열 가지 계명을 이렇게 주셨어요. 자, 처음부터 한번 다시 우리 친구들이 읽어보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일에서 사 계명, 일 계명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라. 삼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 다음에 이웃에 관한 걸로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구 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 계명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우리 친구들은 이 계명을 다 지키며 또 못 외운 친구들은 외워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주신 계명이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꼭 간직하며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율법이자 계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것들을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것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열 가지 계명, 십 계명 또는, 또는 율법이라고 우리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계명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지켜야 될 계명이에요. 그리고 또 삶의 지표를 삼아야 되는 계명이에요. 십 계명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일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의 사랑, 오에서 십 계명까지는 이웃의, 이웃, 이웃에 대한 사랑. 그래서 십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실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십 계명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지켜야 되는 계명이에요. 그런데 십 계명을 지키는 것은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벌써 일, 이 계명부터 지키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이 우리는 너무나 많아요. 우리 친구들 게임 너무 좋아하잖아요. 아이돌 어때요? 노래, 춤, 돈, 명예. 또 어떤 친구들은 공부가 너무 좋아요. 하나님보다 너무 좋아서 주일 예배도 빠지고 학원 가고 공부하고 그래요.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어떤 것들은 다 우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계명을 지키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다 지킬 수가 없지요.
율법을 통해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 율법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죄인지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셔야만 했던 이유를 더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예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사랑하면 부모님 말씀을 잘 듣죠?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너무나 쉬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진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며 이제는 노예가 아닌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이 되게 하시려고요? 제사장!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율법, 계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는 중간 역할을 하는 제사장 직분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먼저 믿고 만난 우리 친구들이 먼저 계명을 잘 지키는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일에 앞장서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계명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죄를 짓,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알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렇게 할, 할 거죠? 아멘. 자, 이 시간 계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그리고 고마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겠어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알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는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너무 어려워요. 예수님, 우리가 계명을 잘 지켜가고 제사장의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죄짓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힘주세요. 능력 주시고 지혜 주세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온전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초등부 친구들 화이팅! 안녕!